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이예요. 제가 이렇게 직접 나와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건 처음인데요. 제가 최근에 아주 황당한 일을 당해서 여러분들께 저의 사례를 공유를 드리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직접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 만든 콘텐츠들을 올린 유튜브 채널이 사라지면 어떨까요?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제게 발생했었어요. 지난 오월 십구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쯤 유튜브를 통해서 노래를 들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로그아웃이 되고 지메일로 한 통의 메일이 왔어요. 커뮤니티 가이드를 심각하게 또는 반복해서 위반한 사실이 확인되었다면서 이러한 이유로 유튜브 채널을 삭제했다는 거예요. 불과 삼십 분 전까지만 해도 노래를 잘 듣고 있었는데 유튜브를 잘 이용을 했는데 갑자기 한순간에 사라진 거죠. 하, 진짜 막막했어요. 저는 기자라는 직업 특성상 인터뷰 영상과 취재 현장 분위기를 담은 영상을 올렸을 뿐인데 이전까지는 비슷한 영상을 올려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 일로 사 년 동안 공들여서 만든 백 개가 넘는 영상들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채널이 삭제되자마자 지메일을 통해 온 링크를 통해서 항소를 했어요. 근데 다음날 채널 정지가 지속되기로 결정됐다는 답변이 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막막했죠. 어떤 사람은 항소가 한 번밖에 안 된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이 주 뒤에 다시 할 수 있다 라 그래서 어, 혹시 몰라서 이 주에 한 번 항소를 할 수 있어서 항소가 실패된 후에 기자 생활을 하면서 만난 분들께 자문을 구하려고 연락을 했어요. 그러고 그분들이 유튜브와 관련된 메일 주소를 알려줬거든요. 관련된 메일, 메일 주소들로 메일을 보냈는데 다 같은 답변만 돌아오는 거예요. 도와줄 수 없다? 계속 채널 정지가 계속될 거다.
그래도 그리고 유튜브 관계자분들에게도 연락을 했는데 팀이 달라서 도움을 줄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한, 한 포털 사이트에서 같은 사례를 겪고 국민신문고에 민원 신청을 해서 복구가 됐다는 글을 봤어요. 그래서 저도 바로 민원, 민원 신청을 했는데 대략 한 달 뒤 답변이 왔어요. 구글 측에 확인을 한 결과 스팸 정책 위반으로 정지가 됐다면서 유튜브 측에서 제가 처음에 받은 답변과 비슷한 내용으로 답변이 왔어요. 결국엔 아무, 아무런 도움을 못 받, 못 받은 거죠. 그래도 혹시 몰라서 이 주가 지났으니까 거절됐던 내용으로 다시 항소를 했어요. 아, 그래서 설마 이번에도 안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대를 내려놓고 있었는데 다음날 오전 메일로 귀하의 계정을 재검토한 결과 유튜브 서비스 약관을 침해한 것이 아니라고 결정됐다. 이에 따라 계정 중지가 해제됐다 라는 연락을 받았어요. 와, 저는 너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있었던 채널인데 갑자기 삭제가 돼서 있었던 게 모두가, 모든 게 날라가 버렸는데 다시 복구가 되니까 아, 너무 행복했죠. 채널 삭제 한 달 이상이 지난 후에야 복구가 됐어요. 어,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채널 삭제가 되고 항소가 거절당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항소 기회는 단 한 번뿐이라고 하는데 직접 해보니까 항소 기회는 이 주에 한 번씩 있더라고요. 처음에 안 되면 이 주 뒤에 다시 해보고 그 사이에 국민신문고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라도 민원 신청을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면 국민신문고나 또 다른 방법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요약하자면 첫 번째, 채널 삭제가 된 후 억울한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적어서 항소를 하고, 그리고 유튜브에 나와 있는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고 항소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둘째, 항소가 거절되면 유튜브 측에 연락할 수 있는 방법들로 메일을, 어, 보내보세요. 세 번째, 국민신문고에 민원 신청을 하고, 우선 저는 국민신문, 국민신문고에 민원 신청을 하고 거의 한 달 정도 뒤에야 답변이 왔어요. 그 사이에 한 두 번 정도 더 이렇게 항소를 했는데 계속 다 거절을 당하고, 국민신문고에서 답변이 오고 바로 다음날 다시 민원 신청을 했는데 바로 된 거예요. 그래서 항소가 거절되고 이 주 후에 다시 항소를 하고, 다섯 번째는 국민신문고 답변을 기다려보고 국민신문고에서 해결된 게 없으면 다시 한번 항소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